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연습 방법은 칠 번 아이언을 가지고 또는 팔 번, 뭐 구 번도 다 좋아요. 어프로치 연습을 하세요. 처음 시작은 샌드 웨지를 가지고 십 미터, 십오 미터 치는 진짜 말 그대로 똑딱이 있죠. 요거부터 연습해보세요. 이때 어떤 느낌이어야 되냐면 헤드가 손보다 앞에 있는 느낌. 그리고 팔꿈치가 그러면 약간 안으로 잡아당겨지는 느낌이 있겠죠. 하나, 둘. 치고 나서도 헤드가 손보다 앞에 있는 느낌. 이거부터 연습을 하세요. 이게 되고 난 후에는 삼십 미터, 사십 미터를 치는 거예요. 어느 정도 크기냐면 이 정도 크기예요. 이 정도 크기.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치시는 거예요. 헤드 페이스가 계속 스퀘어인 상황을 백스윙을 들고 치고 나서도 최소한으로 열리고 닫히게끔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아예 안 열리면서 올라가고 아예 안 닫히면서 넘어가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열리게 되고 닫힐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그 양을 최소한으로 줄여줘야 여러분들께서 아이언을 똑바로 백오십 미터를 오십 미터처럼 칠 수가 있는 거예요.